주말의 시작인 오늘은 외출하실 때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모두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국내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오전까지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행히 오후부터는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미세먼지는 차츰 해소되겠는데요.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에서도 대기 확산이 원활해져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계속되겠습니다. 당분간 대기 확산이 원활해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오늘 밤까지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역에는 많은 눈이 내리며 쌓일 수 있는 만큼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